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십칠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유다왕 아하스 제십이 년에 엘라의 아들 호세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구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으나 다만 그전 이스라엘 여러 왕들과 같이 하지는 아니하였더라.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올라오니 호세아가 그에게 종이 되어 조공을 드리더니 그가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고 해마다 하던 대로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드리지 아니하매 앗수르 왕이 호세아가 배반함을 보고 그를 옥에 감금하여 두고 앗수르 왕이 올라와 그 온 땅을 두루다니고 사마리아로 올라와 그곳을 삼 년간 에워쌌더라. 호세아 제구 년에 앗수르 왕이 사마리아를 점령하고 이스라엘 사람을 사로잡아 앗수르로 끌어다가 고산 강가에 있는 할라와 하볼과 메대 사람의 여러 고을에 두었더라. 아멘. 알수록 알기 쉬운 성경 세계사 제구 강 잊혀진 원수 앗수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지혜 함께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지난주는 저희가 이제 그 참회 수요일이라서 이 성경 세계사 강의를 하지 않았고 그 전주에 이집트 왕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집트 왕조는 워낙 긴 역사를 가지고 있지만 이 성경에 관련돼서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되겠어요. 첫 번째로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했을 때는 바로 이집트 역사상 최강기였던 신왕조 시대라는 것, 그리고 솔로몬이 혼인을 했을 때와 혼인 후, 그러니까 혼인 말기 그의 통치가 할 때 이 이집트의 태도가 애매모호했던 것은 왕조가 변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자, 이런 기타 등등의 이집트 왕조의 역사를 좀와 이스라엘의 역사를 비교해서 생각해 보면 굉장히 독특한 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자, 이스라엘 민족은 이집트가 최고로 강할 때 그들과 척을 졌어요. 출애굽이라고 한 척을 진 거죠. 그리고 이집트가 최고로 약해지고 있을 때 그들과 손을 잡습니다. 그러니까 남유다 왕국이든 북이스라엘이든 아까 오늘 본문에서도 이집트와 손을 잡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때가 이집트는, 이집트는 신왕국 이후로 계속 약해지고 있었어요. 계속. 그리고 이집트가 그야말로 곤두박질 친 거는 나중에 앗수르가 이집트를 완전히 초토화시켜버립니다. 그 테베라고 하는 도시를 완전히 말살을 시켜버리거든요. 그때 이후로 앗수르, 그러니까 이집트는 일어서지를 못합니다. 자, 이집트는 이제 종이 호랑이가 됐어요. 그런데도 남유다 왕국 말기에 이집트가 우리를 도와줄 거다, 그런 헛된 기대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유다에 비하면 이집트는 여전히 강국이었지만 전체적인 국제 정세에 비춰봤을 때 이집트는 더 이상 강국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자, 그만큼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당시에 국제 정세를 보지 못했고 어쩌면 허망한 기대를 했기 때문에 망했다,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는 가장 강할 때도 이겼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시자 가장 약한 자에게 매달리는 그 모습이 굉장히 어리석어 보이죠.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때와 시간을 분별할 줄 알고 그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 우리는 삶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집트에게 손잡지 말라고 계속 경고했지만 그들이 손잡다가 망했잖아요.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이집트 이제 역사는 이제 끝내고 앗수르라고 하는 이스라엘과 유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미쳤던 그 나라에 대해서 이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앗수르 혹은 이제 영어로는 아시리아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과 역사 교과서에 보면 주로 아시리아라고 기록되어 있죠. 자, 이 앗수르라고 하는 도시국가에서 출발해서 제국을 이룬 이 나라는 기원전 삼천 년 중엽부터 그 유적이 발굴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기원전 육백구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완전히 망하게 때까지 그야말로 메소포타미아 지방을 통치했던 아주 강력한 국가죠. 자, 주요 도시는 아슈르라고 하는 이제 이게 아슈르에서 아시리아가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수도였고 여기서 님루드라고는 수도로 함께 옮겼다가 또 니네베, 성경에는 니느웨라고 하는 도시로 마지막으로 옮기게 되죠. 그 외에도 이제 여러 도시들이 있는데 중요한 것만 표기를 했습니다. 중요한 성경에도 나오는 중요한 군주로는 디글랏 빌레셀 삼 세, 그 센나케립, 산헤립이라고 나오죠, 우리 성경에서는. 그리고 아슈르바니팔이라고 하는 이제 아시리아의 마지막 위대한 군주까지가 주요한 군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들의 정복 정책은 정복 후에 총독을 파견하고 원주민을 강제 이주시키는 방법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디글랏 빌레셀도 산헤립도 그리고 아슈르바니팔도 그의 통치 내내 정복하기도 했지만 어, 어떤 게 있었냐면 계속해서 지방마다 반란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반란을 반란군 진압하고 반란군 진압하다가 결국에는 국력이 다 소모돼 가지고 이 아슈르바니팔이라고 하는 그 위대한 군주가 예술도 장려하고 나라도 잘 다스렸지만 그가 통치 내내 결국 반란, 지방의 반란군 진압하다가 그가 죽고 나서 나라가 그냥 금세 폭삭하고 망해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바벨론이 훅 뜨는 거죠. 자, 이 아슈르, 앗수르라고 하는 이 어, 명칭은 의외로 성경에서 굉장히 이른 시기에 등장합니다. 창세기 이 장에 처음 등장하는데요. 창세기 이 장 십사 절을 보니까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자, 그래서 힛데겔은 티그리스를 가리키고 이 티그리스 강을 끼고 건설된 도시가 앗수르였기 때문에 창세기 이 장부터 등장을 하는 겁니다. 자, 이 아세르, 아, 이 앗수르라고 하는 도시의 일종의 조감도인데요. 옆에 보이는 강이 바로 티그리스 강입니다.
강을 끼고 일찍부터 도시가 건설되었기 때문에 어, 어느 역사학자는 기원전 이천오백 년경부터, 그리고 이제 유물들 발굴된 거는 기원전 삼천 년대부터 발굴되기 시작했습니다. 그야말로 엄청난 고대 도시죠. 자, 이 고대 도시는 과연 어떤 사람들이 가서 정착했을까요? 성경에 이게 기록이 또 나옵니다. 이 창세기 십 장을 보면 이 앗수르라고 하는 도시국가를 건설하고 그 도시에 머물렀던 사람들은 바로 셈과 함의 자손들이라고 분명히 나옵니다. 창세기 십 장 육 절과 팔 절 그리고 십 절부터 십이 절을 보니까 먼저 함의 아들 니므롯, 함의 저희 손자죠. 함의 아들 구스와 그 손자 니므롯이 나오는데 이 니므롯이라고 하는 이름의 영문자가 님로드이고 이 사람의 이름을 딴 도시가 앗수르의 수도 중 하나였던 님루드입니다. 그러니까 니므롯이 세운 도시다, 혹은 니므롯을 그리는 도시다 해서 님루드라고 하는 도시가 있었고 이것은 앗수르의 수도 중 하나였다는 것. 그리고 그의 나라는 시날 땅의 바벨과 에렉과 악갈과 갈레에 시작되었으며 그가 그 땅에서 앗수르로 나아가니 니느웨와 르호보딜과 갈라와 및 니느웨와 갈라 사이에 레센을 건설하였으니 이는 큰 성읍이라. 그러니까 니므롯이 결국에는 앗수르, 니느웨와 같은 그 앗수르 제국의 주요 도시들을 건설하는데 아주 큰 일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함의 자손뿐만 아니라 셈의 아들은 엘람과 앗수르와 아르박삿과 룻과 아람이다. 그러니까 셈의 아들 이름 자체가 앗수르예요. 바로 이 사람이 그 앗수르라고 하는 도시를 만들었다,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 셈의 아들이란 표현은 결국에는 뭐 셈의 직계, 그런 사람들이 앗수르라고 하는 그 도시에 일찍부터 정착을 해가지고 그 도시를 형성하고 있었고, 그리고 거기에 함의 자손들도 후에 합류해가지고 도시를 강성화시키는데 한 몫을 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셈과 함의 자손이 일찍부터 건설한 앗수르라고 하는 도시국가는 어찌 보면 처음에는 뭐 메소포타미아 문명권에서 자신들만 이렇게 작은 도시를 이루고 살고 있다가 시대가 지나고 지나면서 커져가지고 히타이트 제국이 무너진 이후에는 그야말로 메소포타미아뿐만 아니라 이집트까지 정복한, 어떤 사람들 말로는 최초의 대제국을 건설했다고 말하는 그런 나라입니다. 자, 그렇게 강력했던 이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는 의외로 멸망은 되게 손쉽게 했는데요. 그 멸망에 이르는 과정까지가 사실 성경에 다 나와 있습니다. 이 앗수르와 이스라엘 역사 서로 엮여 있는 부분들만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이 디글랏 빌레셀 삼 세 때 이 사람이 바빌로니아를 점령해가지고 최초로 바벨론과 앗수르 동시에 어, 왕이 된 사람입니다. 자, 이 사람의 기록이 열왕기하 십오 장과 십육 장에 나오는데, 자, 므나헴이 조공을 바쳤고 베가 때 갈릴리 등 강제 이주 정책을 시행했고 또 북이스라엘을 공격했습니다. 그러니까 아하스로부터 조공을 받아서 북이스라엘을 공격한 사람이 디글랏 빌레셀입니다. 자, 그리고 앗수르가 칠백이십이 년에 침공해서 드디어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게 되죠. 그러니까 성경 퀴즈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자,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것은 앗수르, 남유다를 멸망시킨 것은 바벨론. 요 두 가지 정도는 어, 상식으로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산헤립 왕이 나오죠. 그는 산헤립 왕은 수도를 니느웨로 옮겼고 각종 반랍을 진압했지만 아들들에게 암살당합니다. 그 암살당하는 이야기가 히스기야 왕이 저 산헤립의 군대를 하나님의 도움으로 물리친 이후에 등장하죠. 열왕기하 십팔 장 십구 장에 보면은 이 산헤립과 랍사게의 이야기가 계속해서 등장하는데, 그 이야기가 뭐 열왕기하뿐만 아니라 나중에 이사야에도 똑같이 등장하는 걸 봐서는 정말로 그 당시 사람들에게 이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유다를 침공한 것은 굉장히 큰 사건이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순망치한이라고 북이스라엘이 사라지니까 앗수르가 그냥 유다를 팍팍팍 때리기 시작한 거죠. 하지만 다행히도 이제 산헤립이 죽고 나서 이 아시리아가 그야말로 내분 때문에 정신이 없었어요. 그 내분을 수습한 사람이 아슈르 바니팔입니다. 그 아슈르 바니팔 때 남유다의 므낫세가 이 앗수르에게 끌려갔지요. 그리고 아슈르 바니팔이 죽고 나서 이제 남, 이 앗수르는 그야말로 금방 사라지고 맙니다. 어, 이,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앗수르가 차지하는 비중 두 가지를 꼭 기억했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것, 그리고 거주민을 강제 이주시킨 겁니다. 이스라엘 내 분란의 요소를 심어둔 것이죠. 이 앗수르의 정책 때문에 탄생한 것이 신약 성경에 나오는 사마리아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이 앗수르 때 있었던 여러 종족들을 거기다 이주시켜 놓으니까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야말로 혼혈이 된 거예요. 그렇게 혼혈이 돼가지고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민족도 아니고 그렇다고 외국민도 아닌 요상한 그들만의 독특한 문화와 풍습을 가지고 있는 그런 민족이 되었기 때문에 남쪽에 있는 예루살렘 사람들과는 도저히 상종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어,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의 영향력은 그야말로 이스라엘 역사에서 중요한 분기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많은 영향력을 끼쳤고 또 이방의 갈릴리라는 표현을 만들어낼 만큼 갈릴리부터 므낫세 지방까지 모든 사람들을 다 끌고 갔습니다. 단순하게만 말해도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 열 지파를 그야말로 멸문시킨 나라가 앗수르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질문을 던져봐야 됩니다.
이스라엘 전체 역사로 봤을 때 열 지파를 멸망시키고 또 예수님 때까지 사마리아라고 하는 괴이한 민족을 탄생시킨 주범인 앗수르는 어째서 요한계시록과 같은 마지막 심판 때 그 이름이 한 글자도 등장하지 않는 것일까요? 자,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보면 바벨론의 이름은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은 이스라엘 사람들, 적어도 유다 사람들에게 악의 상징과 같은 도시였어요. 왜냐? 우리를 멸망시켰으니까. 그런데 앗수르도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잖아요. 열 지파를 멸망시켰잖아요. 그런데 왜 그들을 향한 증오는 이 특히 신약 성경 갔을 때 신구약 중간기에 찾아볼 수가 없는 것일까요? 앗수르에 대한 증오가 후대까지 정해지지 않은 이유. 앗수르는 어쩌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잊혀진 원수인지도 모릅니다. 왜 그들을 잊어버렸을까요? 바로 그들이 없앤 이스라엘 열 지파를 유다 사람들이 그들의 마음속에서 지워버렸기 때문입니다. 너는 더 이상 우리의 형제가 아니기 때문에, 너는 더 이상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민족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을 없앴던 앗수르에 대한 원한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먼저 치우셨기 때문입니다. 열왕기하 십칠 장 십팔 절과 이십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심히 노하사 그들을 그의 앞에서 제거하시니 오직 유다 지파 외에는 남은 자가 없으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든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드디어 이스라엘을 그 앞에서 내쫓으신지라. 이스라엘이 고향에서 앗수르에 사로잡혀 가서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그 열 지파를 치워버리셨습니다. 그 열 지파를 당신의 족속에서 없애셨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은 유다 지파만의 하나님이 되신 겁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 입장에서는, 이 역사를 기록하는 유다 지파 입장에서는 이 열 지파는 어차피 남이니까, 그리고 자기들에게 피해를 입힌 바벨론에 대한 그 원망과 불만만 남아 있었던 거예요. 이게 참 재밌어요. 실제로 바벨론이 이스라엘, 그러니까 유다 지파 역사에서 직접적으로 피해를 준 기간은 다 합산해 봐야 칠십 년, 팔십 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가 북이스라엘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스라엘 전체에 미친 영향력 기간이 더 길어요. 피해의 강도로 따지면은 이쪽 앗수르라고 하는 사라, 나라가 준 피해가 훨씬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앗수르에 대해서는 잊어버리고 바벨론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기록에 남아가는 거예요. 그 이유인즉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열 지파에 대해서는 그들이 잊어버렸기 때문에.
이것을 마치 드라마로 비유하자면 그 드라마의 원래 주인공이 있었어요. 이 주인공이 중간에 하차를 해버렸어요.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그러면 그거, 그 부분 촬영했던 건 전부 통편집하지 않습니까? 앗수르는 북이스라엘 때문에 통편집 당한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이 족속에서 제거됨에 따라 그를 괴롭혔던 앗수르도 함께 그냥 사라져버린 겁니다. 그들의 악행이, 어떻게 보면 그들의 악역이 비중 없는 캐릭터가 돼버린 것이죠. 자, 우리는 앗수르라고 하는, 적어도 믿음의 관점에서 이 앗수르라고 하는 제국이 했던 일에 주목하기보다는 그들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사라졌던, 그리고 그렇게 제거당했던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주목해야 됩니다. 북이스라엘이 있기 때문에 앗수르가 의미가 있는 것인데 북이스라엘이 사라짐으로써 앗수르도 의미가 없어졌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버리셨잖아요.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는 로마서 팔 장의 말씀처럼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고 하는 그 바울의 구원선언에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려고 계속해서 구원의 밧줄을 던지시고 사람들을 보내셨는데 그걸 거절해 버린 거예요. 이것은 마치 등산에 쓰는 로프의 기능과도 비슷합니다. 자, 등산의 로프는 이 상하 압력에는 굉장히 잘 견딥니다. 그러니까 밑에 아무리 무거운 게 달려 있어도 이건 웬만해서 끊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이 로프는 옆에서 칼로 치면 뚝 끊어져 버립니다. 좌우 장력에는 되게 약하다고 하더라고요. 자, 하나님의 구원의 밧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실수를 하고 잘못을 해도 주님께 매달리면 주님께서는 용서하시고 기회를 주십니다. 내가 그분을 포기하지 않는 한 그분도 나를 포기하지 않아요. 그런데 내가 끊어버리면 뚝 떨어져서 소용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주 금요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낙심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낙심해서 실족해서 내가 그거 딱 끊어버리면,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가면 그도 안 돌아오겠지만 하나님도 그에게 돌아오라고 손짓하지 않으십니다. 자, 히브리서 육 장 사 절과 육 절 말씀인데요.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자, 이 말씀이 참 무서운 게 우리는 실제로 만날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 청소년 시절, 청년 시절에는 뭐 캠프도 가고 집회도 가고 방언도 받고 예언도 받고 막 그렇게 열정적으로 하나님의 일에 충성을 하다가 인생 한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에 막 크게 실망하고 낙심하고 실족한 그런 사람들은 다시는 안 돌아온 사람 많아요. 다시는 안 돌아와요. 자, 그가 어떠한 경위에 따라서 하나님을 떠났든지 하나님은 안타깝지만 그 정도 지경에 처하면은 경위서 안 읽으세요. 결과만 보십니다.
그때 돼서 아무리 내가 그때 목사한테 크게 상처받아가지고 내가 교회 떠난 거예요. 내가 그때 어느 장로님이랑 크게 싸웠는데 너무너무 실망해가지고 교회 떠난 거예요. 그 정도가 되면은 소용이 없어요. 만약 그 사람이 진짜 완전 생초보 왕초보면은 누군가가 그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올 테지만, 내가 한때 야, 나도 교회 오래 다녔어. 나 방언기도 됐던 사람이야. 그런데도 이렇게 크게 실망했어. 나 안 다녀. 그러면은 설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낙심하다가 실족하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북이스라엘처럼 지워져 버려요. 안타깝지만 그들은 지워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원수인 앗수르도 함께 지워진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책에서 지워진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지를 깨닫는다면 우리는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믿음을 전하고 믿음을 심어주는 일에 대해 있어서 정말 게을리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했던 말씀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 우리가 초기 공산주의자들이 다 그리스도인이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들의 부모가 신실한 사람들이었지만 그들은 결국 그 모든 것을 거부했고 어찌 보면 기독교 역사에서 대적으로 남았습니다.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주변 사람들을 설득하고 복음을 전하고, 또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 내가 떠나지 않는 게 중요해요. 내가 낙심하지 않고 내가 실족하지 않아야만 결국 내 생명책에서, 하나님의 생명책에서 내 이름이 지워지지 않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나를 대적했던 나의 원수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바벨론에게 갚아주셨잖아요. 유다 지파를 안 버리셨으니까. 그런데 북이스라엘에 대해서는 몰라 해버리시잖아요. 이 두려운 차이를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됩니다. 자, 결론으로 앗수르가 성경에서 잊혀진 이유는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 열 지파를 잊어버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냥 그들이 잊혀진 겁니다. 그래서 사라졌죠. 우리는 하나님의 그 곁에서 잊혀지지 않기 위해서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계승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결단의 말씀 신명기 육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들이 평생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희에게 명한 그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기 위한 것이며 또 내 날을 장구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지혜의빛광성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이 수요일 함께하고 계신 귀한 주님의 자녀 여러분, 앗수르가 잊혀진 것은 그들의 어떤 핍박의 대상이었던 북이스라엘 열 지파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셨습니다. 그들이 먼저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도 하나님을 거부한 사람, 하나님을 버린 사람은 안타깝지만 돌아오기가 정말 힘듭니다. 돌아오기가 정말 힘듭니다. 그러므로 먼저 내가 낙심하지 않도록 기도에 힘쓰십시오.
내가 낙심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열심을 내지 않은 사람은 낙심도 하지 않습니다. 낙심한다고 하는 건 내가 그만큼 내 인생에 있어서 하나님께 크게 비중을 두고 노력했다는 증거 중 하나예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기대만큼 돌아오지 않을 때 우리는 다 낙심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믿는 사람, 특히 열심인 사람은 낙심의 경험을 안 할 도리가 없어요. 문제는 낙심의 상태에서 실족하지 않는 겁니다. 실족하지 않는 거. 그러기 위해서는 낙심하는 순간에 성령 하나님께 더욱더 붙들고 기도해야죠. 그러지 않으면 결국 이렇게 잊혀진 자가 되어 하나님께서 그의 생명책에서 완전히 그를 지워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그때가 되면은 아무런 보상도 없어요. 하나님께서 결국 원수들에게 원한을 갚으시고 또 우리가 한 모든 수고를 기억하사 보상을 주신다는 그 성경의 약속을 잊지 마시고 어려운 일 생길 때, 낙심할 일 생길 때마다 다시 한번 믿음 붙들고 일어서서 하늘께, 하늘에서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는 그 상급을 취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앗수르는 그야말로 통편집 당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통편집 당했기 때문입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버림으로 말미암아 결국 하나님께서도 그들의 손을 놓으셨습니다. 주님, 이 심판의 상황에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실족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나의 주변에 혹시 낙심하여 실족한 자가 있다면 마지막이라고 하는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하며 그를 위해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의 줄을 던지게 하여 주옵소서. 어찌 보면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믿음에서 떠난 나의 형제와 자매들, 그리고 나의 가족들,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 그들을 위하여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고 마지막 구원의 밧줄을 던질 기회를 엿보며 그들을 다시 한번 주님의 구원의 생명수로 인도하는 주의 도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